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 받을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복 있는 자, 예수로 사는 자, 하늘의 것 구하는 자, 복 있는 자, 예수로 사는 자, 주 약속한 복 누리게 되리.
긍휼히 여기는 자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 받을 것이요. 마음이 정결한 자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아들로 일컬음 받을 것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복 있는 자, 예수로 사는 자, 하늘의 것 구하는 자, 복 있는 자, 예수로 사는 자, 주 약속한 복 누리게 되리. 복 있는 자, 예수로 사는 자, 하늘의 것 구하는 자, 복 있는 자, 예수로 사는 자, 주 약속한 복 누리게 되리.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새벽 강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 범위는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과 칠 장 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니라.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그것을 확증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셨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메시아가 하실 일들을 예언하셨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석방을 선언하며 슬퍼하는 모든 사람을 위로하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일을 신실하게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계속해서 믿음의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로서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용서와 믿음에 대한 부르심을 따라 사는가? 아니면 우리 자신의 종교적 지식과 권위를 따라 사는가? 우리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시는 것조차 감당하지 못할 것으로 느낀 백부장과 같은가? 아니면 바리새인 시몬과 같이 옥합을 깨뜨려 여자의 사랑하고 감사할 수 있는 깊은 능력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죄인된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 혐오감을 느끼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을 보고 경외와 경의로 하나님을 찬양할 새로운 이유를 발견하기 위해 외딴 시골 구석까지 기꺼이 예수님과 동행하는가? 아니면 세례 요한과 같이 아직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한 소망하는 메시아임에 틀림없는지 의심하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보고 하나님의 일과 방식이 옳은 것을 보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하셔야 할 일을 우리가 미리 결정하고 그가 하시는 일을 놓침으로써 우리의 삶을 위한 그분의 목적을 거부하는가?
이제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믿음의 자리로 부르시는 그 부름에 아멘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삶의 현장에서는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 시간 그러한 믿음의 힘과 용기를 간구하며 결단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법을 따라 살아가도록 새로운 삶의 방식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고 고치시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생명보다는 이 생의 자랑과 욕망이 더 커서 하나님께 관심의 자리를 내어드릴 공간조차 없음을 고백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열정이 나의 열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이 나의 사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사회적 지위, 주거지, 직업, 명성 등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시는 그 새로운 방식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스타, 나는 예수님의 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